자, 매달 휴대폰 요금 고지서 받으시죠? 그거 딱 열어봤을 때, 오, 나 무슨 요금제 쓰고 있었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게 사실 우리 모두가 겪는 아주 이상한 미스터리거든요. 오늘 이 혼란 속에 숨겨진 경제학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왜 휴대폰 요금제는 이렇게까지 복잡한 걸까요? 그쵸? 그냥 좀 불편한 수준이 아니라 이건 뭐 우리를 정말 지치게 만들잖아요. 이 답답함의 정체가 뭔지 한번 알아보죠. 자, 이 혼란을 풀기 위한 첫 번째 열쇠가 있어요. 바로 나만 그런 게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요금제 보면서 내가 뭘 잘 모르나 하고 자책하셨다면 그러실 필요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요금제 정글은 어쩌면 처음부터 우리가 길을 잃게끔 만들어진 걸지도 모르거든요. 여기 한번 보세요. 오지엑스 플랜, 요고 다이렉트, 오지 프리미어 슈퍼. 이게 대체 뭐 하는 요금제일까요? 이름만 봐서는 뭐 데이터가 많다는 건지 통화가 무제한이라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진짜 감이 하나도 안 오죠? 바로 이게 우리가 헤매고 있는 그 복잡한 정글의 실제 모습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와, 무려 이천십사 년, 그러니까 십 년도 더 전에 한국소비자원에서 이미 이거 너무 복잡해서 소비자들이 못 고르겠다라고 딱 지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뭐가 달라졌죠? 우리는 여전히 똑같은 문제에 갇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혼란이 어떤 결과를 낳았을까요? 진짜 좀 충격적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둘 중 한 명, 그러니까 거의 절반이 사십구 퍼센트가 자기가 매달 돈 내는 요금제가 뭔지 제대로 모르거나 아예 잘못 알고 있대요. 잠깐만요. 이게 말이 돼요? 우리가 매달 돈을 내는데 거의 절반이 내가 뭘 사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돈만 내고 있다는 거잖아요. 심각하죠?
아니, 이렇게 소비자들이 헷갈려 하는 걸 통신사들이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쵸? 그럼 그 사람들은 이 상황에 대해 뭐라고 할까요? 그들의 공식 입장 혹은 뭐 변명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한번 들어보시죠.
아, 소비자들에게 더 많은 선택권을 드리기 위한 겁니다. 와, 정말 그럴듯하게 들리죠? 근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는 물건이나 서비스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왜 유독 휴대폰 통신사들만 이렇게 친절하게 수십 가지나 되는 복잡한 선택지를 주는 걸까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앞뒤가 안 맞잖아요.
자, 공식적인 설명이 뭔가 석연치 않다면 이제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볼 때가 된 거죠. 이 모든 복잡함 뒤에 숨어있는 진짜 목적, 네, 바로 돈, 즉 이윤의 문제입니다.
그 진짜 이유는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딱 두 글자로 된 경제 전략 하나에 다 담겨 있습니다. 바로 가격 차별입니다. 영어로는 price discrimination이라고 하죠. 이 단어 하나가 이 모든 미스터리를 푸는 열쇠예요.
이게 뭐냐면요. 아주 쉽게 말해서 똑같은 물건이나 서비스를 파는데 사는 사람에 따라서 가격을 다르게 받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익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아주 머리 좋은 전략인 거죠. 오케이, 가격 차별. 이름은 알겠는데 이게 어떻게 휴대폰 요금제에서 가능할까요? 그쵸? 자, 지금부터 이 똑똑한 전략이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메커니즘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통신시장 잘 아시다시피 딱 세 개 회사가 꽉 잡고 있잖아요. 과점 시장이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 일단 우리가 특정 통신사랑 계약을 딱 하잖아요. 그 순간 그 회사는 우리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거의 독점적인 힘을 갖게 돼요. 왜냐고요? 아, 번호 이동 귀찮고 쓰던 혜택 아깝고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가 쉽게 떠나지를 못하거든요.
바로 이 힘을 이용해서 통신사는 삼 단계 전략을 쓰는 겁니다. 자, 들어보세요. 일 단계, 일부러 수십 개의 복잡하고 헷갈리는 요금제를 쫙 깔아놓습니다. 이 단계, 소비자인 우리가 그 정글 속에서 알아서 나한테 제일 좋아 보이는 걸 고르게 놔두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가장 핵심적인 삼 단계가 뭐냐면요. 우리가 스스로 비싼 요금제를 낼 사람, 적당한 요금제를 낼 사람으로 나누게 만드는 거예요. 일종의 셀프 분류죠. 그럼 통신사는 그냥 앉아서 각 그룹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대 요금을 싹 걷어가는 겁니다. 정말 교묘하죠?
자, 이제 퍼즐이 다 맞춰졌습니다. 복잡한 요금제라는 정글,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던 가격 차별이라는 전략. 그럼 이 모든 게 결국 우리, 바로 여러분의 지갑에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마지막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아, 선택지가 많아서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했던 그 복잡함 있죠. 그건 사실 우리를 위한 배려나 기능이 아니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건 회사의 이익을 최대한으로 늘리기 위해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하나의 도구였을 뿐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이 게임에 숨겨진 규칙을 알게 되셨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날아올 휴대폰 고지서를 딱 받아들였을 때 과연 이전과 똑같이 보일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어쩌면 진짜 던져야 할 질문은 이거겠죠. 이제 그들의 전략이 뻔히 보이는데 나는, 그리고 우리는 이제 뭘 해야 할까?